아이고, 잘못한, 그 북한의 입장에서는 잘못한
네.
<laughs> 그 얘기하기는 좀 약간 좀 정치적인 발언이어가지고 얘기하기 좀 그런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노동신문을 읽어주는 남자 로읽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북한 노동신문에 나와 있는 전쟁 노병에 대한 기사가 있어서 함께 살펴보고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얼마 전 우리는 대성구역 룡흥이동 백삼십오 인민반에서 살고 있는 전우상 전쟁 로병의 가정을 찾았다. 이 사진이 바로 우리가 전쟁에서 승리한 그날 위대한 수령님 계시는 평양 하늘을 우러러 목청껏 만세를 부르면서 찍은 사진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로병의 얼굴에는 가렬처절한 전하의 나날 싸움터마다의 무비의 용감성을 발휘하며 조국의 고지 위에 공화국기를 휘날려가던 그날의 긍지가 한껏 어리어 있었다. 로병 동지야, 우리 당에 아끼고 사랑하는 귀중한 혁명 선배가 아닌가고 하면서 생일상을 성의껏 차리는 그들의 진정을 대할 때 전우상 로병은 소리 없이 눈물을 흘리었다. 그날 사람들의 뜨거운 축복 속에 생일상을 받아 안으며 로병은 뜨거운 격정 속에 주위를 둘러보았다. 네, 이러한 내용의 기사가 있었습니다. 그럼 우리 함께 라박수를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라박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커피 한 잔 좀 마시고요. 아,
라떼를 드시네요.
아이스.
저는 아메리카노.
네, 관심 없습니다. <laughs>
네, 오늘은 이제 노동신문에 나와 있는 전쟁에 참가했었던 그런 분들을 기리는 어, 내용의 기사를 읽었는데요.
북에서 오셨어요? 그런 분들이라뇨.
아니죠.
그냥, 그냥, 그냥 그런 사람이라고 하시죠, 그냥.
네, 그런 사람들.
예.
네, 네, 어쨌든 그런 <laughs> 사람들의 기리는 건데 이제 육이오 전쟁에 참가했었던 사람들이잖아요.
네.
그 사람들에 대해서 이렇게 예우를 갖추고 그 사람들의 사진첩을 보면서 과거에 어땠다라고 하는 부분을 신문을 통해서 교육하고 있는 북한의 모습을 보면서 북한에게 있어서 육이오 전쟁은 어떤 의미였을까, 그런 것들이 참 고민이 되는 것 같은데요. 네.
북한의 입장에서는 정말 자기들이 적화 통일을 하고자 했었던, 예, 완성을 거의 시킬 뻔했다가 안타깝게도 그들의 표현으로는 어, 정말 안타깝게도 못한, 그 당시에 뭐 이렇게 열심히 했고 또 수고했고 희생된 그러한 사람들 이제 영웅화 시켜가지고 그런 기사에도 어, 표현을 하는 거죠.
음, 못했죠. 네. 음, 음, 네.
근데 남한 입장에 봤을 때는 정말 이거는 정말 불굴의 어떤 그 원수죠, 사실.
그쵸.
예, 불구대천의 원수죠.
저희들의 입장에서 원수죠.
예. 그 왜 그 전쟁으로 인해 가지고 김일성이라는 사람의 잘못된 생각으로 인해 가지고 삼백만 명이나 죽거나 다치고 천만 명의 이산 가족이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거, 이건 너무나도 우리, 우리 민족의 비극 중에 비극이라고 볼 수 있죠.
네.
많은 전쟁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모든 전쟁이 다 잔인하고 안타깝지만 한국 전쟁은 정말 너무나도 잔인하다라는 얘기를 했던 이유가 민족끼리 했던 전쟁이고, 예, 그리고 두 번째는 뭐 경제적인 이유도 아니에요.
네. 네. 동족산쟁이. 네.
그냥 이념과 이데올로기, 그 외부에서 온 이데올로기죠.
네.
그거 가지고 그게 뭐 얼마나 대단하다고 형과 동생이 같은 가족과 친척이 서로 죽고 죽였는가 라고 봤을 때 너무나도 참 가슴이 아픈 어, 그런 전쟁이었다고 볼 수 있죠.
음.
네.
그래서, 어, 이 육이오 전쟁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알고 계시는 게 뭐가 있으신가요?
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날 전쟁이 있었다라고 하는 부분하고,
네. 그러면 언제 전쟁이 정전이 됐을까요? 휴전.
어, 제가 알기로는 오십삼 년 칠월 음. 이십칠일 맞나요?
<laughs> 아, 예, 맞습니다. 근데 이 전쟁이 진행하는 과정 속에서 봤을 때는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부터 천구백오십일 년 유월 이십오일까지는 이 전선의 이 변화가 엄청 심했죠.
아, 전, 전, 전쟁이 많이 일어났다는 거네.
전선, 낙동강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압록강까지 끄, 인천 상륙작전 해가지고 압록강까지 또 끝까지 올라가가지고 이제 아, 우리 남한 주도의 통일이 되겠구나 했는데 갑자기 또 중국에서 내려와가지고 대전까지 또 쫓겨났다가 지금의 그 삼팔선까지 온 게 천구백오십일 년 유월 달이거든요.
네. 음, 음, 일 년 동안 전투가 엄청 많이 일어났던 거네요.
그렇죠. 아유, 그 전선이 이게 너무 심했기 때문에 그만큼 사상자가 많았고 일반 전쟁에 비해서 민간인 사망자가 너무 많아요.
아, 한,
한국 전쟁은.
아,
이념의 전쟁이었기 때문에 너는 어떤 걸 믿고 있냐, 넌 공산주의자냐 민주주의자냐, 이런 거 가지고 서로 같은 형제가 가족끼리 서로 죽고 죽이는, 그게 또 가능했던 게 뭐냐면 전선이 너무 왔다 갔다 많이 했기 때문에.
네. 음, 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죽었었던 거죠.
음. 예, 그렇습니다.
사실 저희도 육이오 전쟁에서 참가해서 혁혁한 공을 세웠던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북한에서 하는 것만큼 우리 남한이 못하고 있지 않나라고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백선엽 장군이 이제 돌아가셨는데 그 백선엽 장군의 거취에 대해서 서울 현충원에서 하자 또는 뭐 대전에 하자 이런 논란이 많았었는데 결국 대전 현충원으로 가는 것으로 되었습니다.
예. 아.
이것을 보면서 아, 북한에서도 이렇게 전쟁 로병에 대해서 예우를 갖추고 하는데 왜 우리나라는 이렇게 못할까 라고 하는 게 참 안타깝더라고요.
음. 아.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 북한이라는 나라가 잘못된 나라이긴 하지만 그 어떤 그것을 대우하는 부분들에 있어서의 좀 차이를 느낀다 이거군요.
네. 그렇죠. 왜냐면 굉장히 많은 공을 세웠, 세웠잖아요. 낙동강 전투에서 낙동강을 사수하는 것. 그래서 봉오동 전투에서
네. 봉오동은 그 항일 독립운동인데요. 아마 영화를 많이 보셔서 아마 좀 헷갈리신 것 같습니다.
아, 네네네.
예.
다부동 전투.
예, 그렇죠.
네, 다부동 전투에서 네, 공을 많이 세웠었죠.
이분 영화에 상당히 심취해 있는 분이에요. 예. 네.
그래서 어, 내가 후퇴를 하면 나를 쏴라 라고 이야기를 할 정도로 열심히 참전을 했었고 한 개 사단으로 북한의 세 개 사단을 막아냈었던 굉장히 대단한 인물이고, 저희 한국에서 그런 부분을 기리지 못한다는 점이 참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음. 네. 여러 가지 뭐 진보나 보수에서 얘기가 나온 것 같더라고요. 예.
음, 네.
심지어 좀 너무 극단적인 분들은 아예 그냥 현충원에 모시면 안 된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심지어 파묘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아.
저는 그게 조금 너무 국민을 분열시키는 게 아닌가 그런 우려가 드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 파묘까지 얘기하고 뭐 어떤 현충원에 어, 안장을 못한다라고 하는 얘기하는 것은 사실 좀 너무 막 많이 간 주장이네요. 물론 뭐 공과를 잘 봐야 되긴 하겠지만.
네네.
근데 보니까 이분, 이, 이 사람은 이 전쟁 노병이잖아요.
네네네.
구십 살이에요, 보니까.
어, 오래 살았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남한 입장에서도 전쟁 영웅에 대한 부분들, 우리 호국 용사들에 대한 부분들을 오히려 북한보다 더 잘해야만 더 잘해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네네네. 잘 기리면서 육이오 전쟁의 아픔을 꼭 기억하면서 어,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상으로 마치면서 오늘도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